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업데이트된 퀵던전은 instance 던전으로서 입장 후 캐릭터의 스펙에 맞는 몬스터가 등장하고 그것을 잡아 할당량을 채우면 다음 존으로 넘어가는 것을 반복하는 비교적 단순한 구조의 사냥터입니다. 어둠의 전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퀵던전을 빼놓을 수 없게 된 이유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무한성장이라는 독특한 특징을 가진 어둠의 전설에 있어 중심이 되는 메인 컨텐츠라는 점이고, 두 번째로는 이 업데이트만큼 어둠 역사에 큰 변화를 가져온 패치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향후 서술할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퀵던전을 알지 못하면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퀵던전이 게임의 판도에 큰 영향을 끼친 이유는 어마무시한 경험치 때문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과거 일 년간 키워야 할 캐릭터의 스펙을 이제는 한 달 정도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따라서 수백만 단위의 스펙을 가진 캐릭터나 어빌리티 구십구를 달성한 유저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됐죠. 이 퀵던전에 대한 평은 어둠 유저들 사이에서도 그 호불호가 정말 크게 갈리는 편인데요. 너무 높은 경험치로 인해 과거의 컨텐츠들이 모두 쓸모없어졌다며 게임을 망친 주범이라는 평도 있는 반면, 불법 프로그램으로 인해 벌어진 캐릭터 간의 성장 격차를 줄이고 진입장벽을 완화시켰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어요. 어둠의 전설에는 크게 두 가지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피브이이는 앞서 말한 퀵던전을 통한 캐릭터의 성장, 피브이피는 매일 밤 열 시에 진행되는 길드대전인데요. 길드대전은 체마를 토대로 나눈 비슷한 구간의 유저들이 모여 다양한 형식의 피브이피를 즐기는 컨텐츠입니다. 이 두 가지 컨텐츠를 바탕으로 한 어둠 유저의 이상적인 게임 패턴은 퀵던전을 통해 캐릭터의 스펙을 높이면서 길드대전에 참여해 피브이피도 즐기고 게임의 재화도 함께 수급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데요. 진입장벽이 낮아졌기 때문에 게임을 하면서 해야 할 것이 대체로 명확한 편이지만 반대로 정말 그것뿐이라는 치명적인 단점도 있습니다. 뮤레칸의 던전 템작과 같이 번외로 즐길 수 있는 소수의 컨텐츠가 남아있지만 어둠의 전설이라는 게임의 큰 틀 안에서 주력 컨텐츠라고 불릴 만한 것들은 이것이 전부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는 과거의 컨텐츠들은 이제 지나가는 단계에 불과합니다. 쉽게 말해 필요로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도 있었지 않은 정도에 불과한 거죠. 왜냐하면 퀵던전이 무조건 더 쉽고 빠르고 경험치는 비교가 안 될 테니까요. 비교적 최근에 생긴 퀵던전과 길드대전을 제외하면 별도의 컨텐츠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현재 어둠의 전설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둠의 전설에는 경팔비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일정 이상의 체력 마력을 달성한 뒤에는 캐릭터를 성장시킬 때마다 계속해서 게임 내의 재화를 지불해야 하는 시스템인데요. 과거엔 큰 문제가 없었던 경팔비지만 퀵던전을 통해 캐릭터의 성장 속도가 우주를 달리면서 지불해야 하는 경팔비의 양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경팔비를 필요로 하니 공급보다 수요가 높아지면서 게임돈의 가치는 날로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는 캐릭터를 꾸준히 키우기 위해선 말 그대로 현금을 들이부어야 하는 수준까지 오게 됐죠. 시간도 있고 방법도 있는데 단순히 골드가 부족해 캐릭터를 키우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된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경팔비에 부담을 느낀 유저들은 저단 주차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이는 말 그대로 캐릭터의 성장을 일정 구간에서 멈춰놓은 상태로 게임을 즐기는 것을 뜻합니다. 길드전도 즐기고 어빌리티도 올리면서 skill up도 하지만 체력 마력은 올리지 않는 거죠. 유저들이 이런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의외로 단순한데요. 방금 전 이 게임의 주력 컨텐츠가 퀵던전과 길드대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열심히 육성을 해서 고서열이 된다 해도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변함없이 퀵던전과 길드대전일 테니까요. 성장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라진 지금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캐릭터의 성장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고인물이라 불리는 일부 고서열 유저를 제외하곤 말이죠. 이 악순환이 거듭되어 게임의 분위기는 가라앉았고 최근에는 게임을 떠난 유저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앞서 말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어둠의 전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망게임이냐 묻는다면 어, 막상 또 그렇게 대답하기엔 좀 어려워요. 과거엔 수년간 업데이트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거나 외부 프로그램 없이는 사냥조차 갈 수 없었던 때가 있었으니까요. 최근에는 나름대로 프로그램에 대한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어 게임이 굉장히 클린해진 편이며 게임의 진입장벽이 많이 낮아져서 신규 복귀 유저가 게임을 하기엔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추가로 일 년의 굵직한 업데이트와 이벤트를 두어 번 정도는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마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보기도 어렵죠. 어느덧 이십 년을 훌쩍 넘긴 황혼기를 바라보는 게임의 수준에 맞는 현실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공개된 신규 엔진은 생각보다 완성도가 낮아서 유저들에게 큰 어필을 하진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매년 굵직한 업데이트와 파격적인 이벤트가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천이십일 년 역시 큰 변화가 한 번쯤은 찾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어둠의 전설 운영진은 고일대로 고인 게임에 퀵던전이라는 새로운 성장 방식을 제시하고 길드대전이라는 신선한 업데이트와 파격적인 경험치로 유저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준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것입니다. 하지만 과감한 시도와는 달리 추후 게임이 갖게 될 문제에 대해선 진지하게 고려되지 않은 것 같아 아쉬운데요. 아무리 획기적인 업데이트일지라도 그것으로 생긴 부작용을 책임지지 않는다면 결코 성공적인 업데이트라 보긴 어렵겠죠.
설상가상으로 악순환이 반복되는 게임의 현실을 고발해도 별다른 피드백이 없으니 유저들이 게임을 떠나는 것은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느 알피지 게임이 그렇듯 한 번의 업데이트로 게임의 환경과 분위기는 수시로 변하곤 하는데요. 앞으로도 어둠의 전설이 지금과 같은 모습을 유지할지 혹은 신규 엔진을 바탕으로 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게임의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을지 이천이십일 년도 그 변화를 주의 깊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복귀해도 괜찮을까요? 뭐 할만한 게임인가요? 라는 물음에는 이렇게 답변드리고 싶은데요. 과거의 향수를 느끼기 위해 찍먹을 하는 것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의 목적을 가지고 부먹으로 넘어가는 것은 결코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 더불어 과거의 따뜻한 기억과 순수했던 시절의 어둠의 전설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오랜 세월이 흘러 우리가 달라진 만큼 게임의 모습도 변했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겨있는 게임인 만큼 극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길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